Let's all take a walk. Savannah.
또 주인공 놀이 하는 거 봐라 또 이애송이 저거. 아, 뭐 자꾸 주인공 놀이질이야 다. 영웅은 아직 등장하지도 않았는데.
네, 형님 방금 근데 버그 아닙니까 그래?
아니 그럼 안 되겠다. 내가 제압한다.
진짜 원래 버그 같은데?
내가 제압한다 이놈들아. 내가 주인공이다. 내가 진주인공이다. 진주인공. 야, 살려줘 지원군.
형님.
아, 그만 던져. 아. 한타 이기고 칭찬받을게요. 지금 집도 중이니까 말 걸지 마세요. 까! 네! 지금 다이아 1 승급전을 계속하는 이유가 1 갔다가 또 2 갔다가 또 승급전하고 또 떨어졌다가 뭐야 뒤에서 뭔 애송이가 달라붙고 있어. 뭐냐 너? 뒤지고 싶은 말을 해. 이렇게 왜 자꾸 <laughs> 가려고 하냐면, 아, <laughs> 뒤져라 애송아. 여러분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내가 벽궁각을 와씨 이송이 나왔네. 내가 감각으로 피한 건가? 이게 초감각인가? 적장 카밀 물리쳤다! 방금 전령 버그냐 근데? 전령 저거 삽질한 거 있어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고맙다 건드려줘가지고. 어? 나 여기 와가지고 지금 공치고 가가지고 일당도 못 벌었는데 고맙다. 어? 아씨 개불안하다.
얘만큼 했는데. 그래! 개 같은 게임. 내가 집도 한다 이 쓰레기들아. <laughs> 아니 탑카직스 장인 같은데 오늘 처음 만나보는데 이런 쓰레기는 왜 하는 거야? 근데 별의별 쓰레기 챔프로 티어 올리는 큐도 많아가지고.
알겠.
근데 내가 아까 궁 다 빼놨잖아. 내가 궁 다 빼놨어. 얘네 궁 없어. 내가 아까 다 빼놨거든. 이것까지 봐야 진정한 병법 좀 배웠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지. 여기까진 읽어줘야지. 그 이세돌 이게 뒷도발이라는 거야. 이게 펀치가 맞는다고? 너네 다 어떡할래 이제. 야, 너네 다 어떡할래? 어? 너네는 함정에 빠져서 투항해. 투항해도 뒤지고 안 투항해도 뒤지고. 그게 너네 데스티니야. 집에 멀어서 가. 스타일 생각하지 마. 멀어서 가라고 했다. 내가 무슨 짓 할지 몰라.
왜 다트 형이?
내가 궁을 썼는데 벌써 또 죽더라고.
아, 아니, 우디르가 괴물인데?
어디로 괴물이라고. 아, 뭐야, 텔이구나.
와우!
이런 개 같은 거? 야, 너 너무 못하는 나 들고 있어. 아니 이거 아 어떡해! 그런 무딘 킬 각으로 나를 노리려고 하는 거야.
와, 비에 죽었다. 아니야, 좋네. 잘 죽었네. 킨드한테 어시 안 줬다.
나이스.